이주형 어린이. 아, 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주영이 안녕. 네, 어머니 내일 주영이 수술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. 내일 주영이 오전 여덟 시에 바이패스 혈관 삽입술 진행하는데요. 아마 이제 들으셔서 알겠지만 그렇게 어려운 수술은 아니에요. 그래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, 그러니까 두 시간 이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주영이보다 어린 친구들도 받는 수술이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아마 수술 끝나면 주영이가 조금 아프다고 할 거예요. 근데 저희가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에 한 번씩 계속 진통제 넣어줄 거고, 그리고 주영이 상태도 계속 체크할 거니까. 잠시만요. 지민쌤! 지민쌤! 이거 이번 배도 한 번 받아줄게. 맞네. 네. 어, 잠시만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될 게, 오늘 오후 네 시부터 내일 오전 여덟 시까지는 금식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물만 먹어야 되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아직 지금 열두 시니까 점심은 주영이가 먹고 싶은 걸로. 네, 주영이 뭐 먹고 싶어? 햄버거? <laughs> 네, 햄버거. 주영이 햄버거 오늘 점심으로 먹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그러면 괜찮아요. 햄버거 정도는 네, 괜찮아요. 네, 그러고 이제 주의사항 또 여기 밑에 쭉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이 주영이 진료 차례니까 그때까지 대기석에서 조금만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머니 내일 뵐게요. 네. 다음 이수아 어린이.